자, 그 사탄이 주는 생각은 누가 보더라도 악한 생각을 넣어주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누구를 욕을 한다든가 때리라든가 뭐 훔치라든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없겠죠. 그렇지만 이 사탄은 이 죄를 짓게 하는 그 죄가 이 사람의 생각으로 합리적이고 인본적이고 육체적인 생각을 넣어줘 사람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자기를 우상 숭배하도록 만든 죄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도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고, 베드로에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다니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도 다 그 자기 생각, 인본적인 생각, 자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생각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분별하려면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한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분별해야지, 아무리 인본적이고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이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사탄이 넣어주는 생각이라고 생각하셔야